주무세요, 이제 강인은.
찌 먹고 찌 먹고 찌 먹고. 응, 아, 무유 아니.
아니야, 이모한테 이모 얼굴 그려줘. 엄마한테 그려줄까? 가서 자, 이제 이모. 안 돼.
엄마. 호박 두 개 다 하지 왜.
내가 이모 내가 볼게. 이모 나가 만나. 짜잔!
잘하는데?
너무 고마워.
맛소금 엄마. 거기 안 되면 천장, 안방 천장을 보고 뜯어야 된대요, 다. 거기도 아니면, 원인이 아니면 주방 천장 뜯어야 되고, 거기 아니면 방마다 다 뜯어야 된다는 거야. 그럼 비용도 어마어마하게 비싸고, 나중에 내가 또 도배를 또 다 다시 해야 된대. 아, 사람 얼마나 진짜 황당해.
일이 많아지네.
그래서 일단 이제 저기 저 안방 그 베란다, 거기부터 본대요.
응.
베란다 그 불부터. 거기 딱 뜯었는데 거기서 탄 거야. 그래갖고 거기만 딱 고치고 딱.
큰 토마토 가지고 와. 큰 토마토. 어디 있는?
강이 웃어봐요. 아이고, 100만 불짜리네. 아이고, 이름이 누구예요? 이름 누구예요? 얘기해야지. 누구?
크게 말해야지.
크게 말해야지. 들려야지. 강이에요, 강이? 아, 그래요? 몇 살이에요?
네 살이에요.
3살요?
4살이요.
이제 한 살 더 먹었으니까 몇 살이에요?
3살이에요.
4살이요. 그래.
4살요.
4살이요. 4살.
4살. 손가락으로 해봐. 강이 손가락으로 해봐.
4살이요.
손으로 해봐. 4살.
4살.
<laughs> 꼬물이, 꼬물이 발가락, 손가락. 강이. 한번 웃어봐요.
손 올리는 것 봐.
<laughs> 100만 불짜리. 강이. 아이고, 귀여워. 윙크 한번 해봐.
할머니 쳐다봐. 할머니 쳐다봐.
윙크, 윙크. 아이고, 잘한다.
크게 쳐다봐야지.
아이고, 잘한다.
이렇게, 이렇게.
윙크. 해봐. 윙크.
눈 떠.
<laughs>
눈 크게 떠봐. 그렇지. 할머니 쳐다봐. 할머니. 크게 뜨라니까 또. <laughs>
웃으면서 윙크 해봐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귀여워라. 윙크.
V.
<laughs> 브이. <laughs> 어려워?
이렇게.
어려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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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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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할아버지 아직도 한번 찍어. 할아버지 할아버지 맨날 하니까.
V. 치세요. 힘 주세요. 여기 힘 주세요. 힘 주세요. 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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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.
할머니 쳐다봐. 할머니 쳐다봐.
힘.
얼굴 안 보여, 애기.
에이, 강이 웃어봐요, 강이. 아이고, 아이고, 귀여워라. 귀여워라. <laughs> 윙크, 서비스, 윙크. 서비스로 윙크 한번 해봐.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